안녕하세요. 사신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31,143레벨인데요. 제가 사실 사신이 모든 이 능력치라든지 스킬이 다 바뀌고 나가지고 되게 방황했습니다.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진짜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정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다가 그래 마음을 다시 다잡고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능력치를 보면은 내 정보를 보면은 3불 그리고 1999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로 보면 33경, 40경 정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요. 스킬 쪽에 보면은 이렇게 사신의 낫이라든지 점화, 그리고 현재 요거는 다 콜리 보면 명함만 따놓은 상태고요. 지금 죽음의 소용돌이도 하나만 해놓고 나머지 사신 계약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하고 있습니다. 1000개의 계약 이런 식으로요. 실제 이제 알려주시는 그거에 비해 가지고 좀 조금 다르게 구성이 돼 있긴 한데요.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가방 쪽에 가서 보면은 현재는 신 1등급 분해해 가지고 장신구 쪽에 올리고 있고, 정령은 보면은 1000레벨, 1000레벨, 750레벨, 1000레벨, 1000레벨입니다. 이게 750 각성할 수 있나? 아, 이게 부족하구나. 부족해서 지금 만든다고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943개나 있어가지고요. 바로 이제 신 요것도 마스터 할 수 있지만 좀 부족한 게 있어요. 재료가 부족해서요. 보석은 현재 지금 뭐 장비 쪽에 보면은 보석은 뭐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보석 쪽은 별형, 육성별이랑 오성별 이런 형태로 갖고 있는데요. 육성별, 오성별이 몇 개야? 23레벨하고 아니네? 육성별이 22레벨인가? 21레벨, 루비 뭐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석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쌓였네요. 일괄승급. 일괄승급 했더니 루비가 124개 정도 남았네요. 그리고 소비 쪽에서는 뭐가 많습니다. 뭐 이것저것 뭐 보상을 많이 줘가지고요. 항상 여러분들을 즐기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즐기지 않고 오로지 렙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가지고 코스튬을 하나도 안 사고 오로지 그것만 했습니다. 뭐 이 뽑기 아이템 쪽으로만 다 밀어붙여가지고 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장신구 쪽에 가면은 뭐 이거 공격력은 1020 전부 다 끝났고요. 펜던트도 오늘 요거 완료했습니다. 공원 십자가의 펜던트 플러스 30에서 강화 max가 끝났습니다. 요거는 어디서 찍냐면 길드에서 얻는 길드 포인트로 찍은 거고요. 불멸 반지는 다 5, 5, 5, 5, 5, 그 다음 4, 9, 그 다음 3, 2, 3, 1, 1, 요게 이제 4 max 찍어야 되고요. 나머지 1, 1. 네, 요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다들 요렇게 찍으니까요. 찍는 대로 똑같이 찍었습니다. 혼돈 귀걸이도 네, 요런 식으로 그대로 다들 하시듯이 명함 다 따고 필요한 거 올리고 있고요. 예, 지금 요거 2 만들어야 됩니다. 코스튬은 현재 공격력, 공격력, 마력, 마력, 일반 다 이렇고, 고급 쪽에는 마력 증가, 마력 증가, 116, 116. 하필 <laughs> 찍어도 116입니다. 이렇게 지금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컨텐츠 쪽으로 청계 감옥 들어가면 아마 쭉쭉 밀 겁니다. 예, 지금 현재 503층인데요. 아마 제가 보기에 지금 능력치가 많이 대폭 올라가지고 사냥하는데 처음엔 좀 많이 힘들죠. 아유, 한 큐에 잡네요. 네, 그냥 한 방에 끝납니다. 네, 그 다음 504층 깨겠습니다. 504층, 504층 들어가고요. 504층도 한 방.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를 못 깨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거 바뀌고 나서 능력치가 대폭 올라가지고요. 예, 이건 뭐 그냥 클리어, 계속 클리어 되네요. 몇 층까지 클리어가 이렇게 쉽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506층 들어갑니다. 최대층이 몇 층이지? 자, 506층도 one 큐. 다 한 큐에 다 끝나버리네요. 자, 그 다음 507층. 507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탑 올라가면 보상이 많아가지고 참 좋죠. 예, 바로 완료했습니다. 507층도 깨고요. 사신 키우기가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쉽게 깨지는데요. 이게 이제 능력치 전부 재조정과 스킬이 이제 제가 스킬이 보고 만든 거라서요. 뭐 요렇게 다들 요 모양대로 맞추려고 노력들 아마 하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깼네요. 금방 깨네. 자, 그 다음에 510층. 510층 들어가고요. 이 정도 수준이면은 뭐 앞으로 10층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511층. 네, 511층 또 올라가겠습니다. 511층도 한 큐. 전부 한 큐에 끝나네. 이거 몇 층까지, 청계 감옥이 지금 몇 층까지 나왔는지를 제가 지금 몰라가지고요. 최근에 몇 층까지 나왔는지 궁금하네. 이젠 조금 때려야 되네요. 예, 이제부터 좀 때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513층. 고르디안에 뭐 70개나 줘. 와, 보상 진짜 짱짱합니다. 네. 보상이 정말 훌륭합니다. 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검은 열쇠 60개. 와, 좋다. 60개면 제가 검은 열쇠가 한 번 돌 때 10개씩, 10개인가요? 20개인가요? 몇 개 날라가지? 20개씩인지 10개 아마 날라갈 텐데요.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 저건 택도 없죠. 신 1등급 장비 50개. 와, 저 갈갈해가지고 그 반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잠시만요. 요판 들고, 오, 좀 오래 걸리네요. 자, 저거 지금 잠깐 멈추고 저걸 다 갈아 보셔야죠. 네. 더 보기에 가가지고 제작에 들어가서 깨달음의 돌로 100만 개 만들고요. 요걸로 가방에 들어가서 장신구에서 불멸반지 들어가서 불멸반지 제가 지금 요게 1이고 요게 1, 1, 1, 4. 그게 없구나. 결정이 없구나. 온라인 레이드 일단 좀 가야겠습니다. 10개씩 들어가네요. 여기서 이제 고수분들 만나면 금방 깨주시니까요. 여러분들도 네, 자동사냥 눌려놓고, 네. 그냥 바로 끝나버립니다. 다시 하기. 네. 여기서는 사실 스킬들 딴 거 쓰지 말고 텔레포트만 있으면 됩니다. 텔레포트 이거 꺼버리고, 네, 모으는 거 끄고 하면은 저도 한 대 때릴 수가 있습니다. 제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지금 몰라가지고 그런데요. 제가 한두 대 때릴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휴, 내가 얼마나 4등이네요. 그래도 한 대 때렸나 봅니다. <laughs> 워낙에 사람들이 강해져 가지고요. 제 능력으로는 어림도 없네요. 네. 이 늦은 시간인데도 세상이 밤 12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요. 다시 하기. 예. 요걸로 해서 결정을 좀 얻어야지, 저기 있는 걸 좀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 요거 조금만 더 돌고, 네. 다시 하기. 네 번만 더 돌면은 저거 업할 수가 있네요. 저거 업하면은 또 능력이 대폭 상승됩니다. 지금 현재 반지 쪽이 워낙 좋아져 가지고요. 뭐야. 아하, 이거 안 되겠다. 될라나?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요거 보니까 깎아 내리는 거 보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현재 안타깝지만 지금 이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깎아 가지고는 이거 깰 수가 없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깰 수가 없어요. 저렇게 되면 안 됩니다. 자, 지금 현재 한글로 이제 가방에 가서 좀 장신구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멸반지 이쪽에 가서, 네, 레버 쭉, 아직도 부족하네. 더 있어야 되네요. 캐릭터 능력치를 보면은 내 정보 보면 2133억. 이 정도로 능력치가 증가해 버립니다. 사신 노트 들어가서 노트 펼쳐가지고요. 네, 이것도, 예, 바로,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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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알겠습니다. 발로 깼고요. 발로 컴플리트. 다음, 끝났어? 고대 신전은? 요거 하나 박아 넣어야 되는데 뭘 넣어야 되지? 이거 뭐야? 이거 토파즈 이거 넣으면 안 되잖아. 더 좋은 거 넣어야지. 예, 더 상위 걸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토파즈 보석이 제가 지금 가방에서 보석에서 토파즈 지금 토파즈 더 만들 수 있을까요? 승급에서 몇 개 없네? 6개 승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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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다. 해골 바가지 밖에 안 되는데요. 일단 해골 바가지라도 사신노트에 끼워 놓겠습니다. 해골 바가지. 사신역, 이걸 좀 이렇게 보석 같은 거 끼워 넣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 예, 이게 루비 공격력이 많이 오르거든요. 이거를 올려야 되는데, 죽음의 숲 노트 해금했습니다. 노트 펼치기 여기다 뭐 끼워 놓을 수 있나? 현재 페이지는 보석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여기 노트 작성해 주세요. 아, 부족하네. 예, 부족해갖고 지금 꽂아 놓을 수가 없네요. 아, 잠시만요. 조금만 더 그거 돌면은, 예, 레이드 조금만 더 돌면은, 반지 강화해가지고 던전 돌기가 굉장히 쉬워져가지고요. 네, 요거 조금만 네 바퀴만 더 돌겠습니다. 예, 예. 다시 하기. 네. 요게 좀 더 돌아져야지 수월하게 깰 수 있어가지고요. 아, 그리고 저 펜던트가 새로 하나 나왔잖아요. 그 펜던트를 새로 얻으려면은 저 다른 컨텐츠를 깨야지 펜던트인데, 저희 길드원분 중에 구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능력이 안 돼갖고 못 구했는데, 잠시만요. 한 번만 더 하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돌고. 자, 갑시다, 갑시다. 쭉 올라가가지고, 자, 제발 이번에도, 와, 네, 나가기. 자, 다 사용했으니까. 지금 여기 컨텐츠에서, 청계 실험실 있죠? 예, 청계 실험실 요거를, 단계를 높이면은, 자동사냥, 단계를 높이게 되면은, 지금 몇 단계지? 400, 텔레포트, 아, 이 바보. 텔레포트를 걸어놨네요. 텔레포트 빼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텔레포트를 걸어놨습니다. 아, 이거를 1, 2, 3 스킬을 세팅해야 되는데 귀찮아갖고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하단에 스킬 세팅 꼭 해놓으세요. <laughs> 네, 요 스킬 뽑아놓고, 네, 뽑아놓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네, 입장하기. 자동사냥 끄고, 네. 컨텐츠 가가지고 청계 실험실, 네. 지금 407단계네요. 저 600단계까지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600단계까지 어림도 없어 보이는데, 네, 일단 최대한 깨보겠습니다. 검은 결정도 획득했고요. 좋다. 크리스탈 열쇠도 획득했고요. 그 다음에 고르디안 해머 8개 획득했고, 그 다음에 검은 열쇠 8개 획득했고요. 업스톤이, 와, 이거 업스톤이 20억, 200억 개인가? 15단계 보석 34개. 그 다음에 장비 드랍 확률 버프, 경험치 버프 10개 획득했고요. 보석 버프 10개 획득했고, 어우, 뭐 많이 획득했다. 네, 다시 입장. 아, 점차 잡기 힘들어지는데요. <laughs> 자, 그 다음 얘 잡으면은 뭐 주나요? 와, 안 깎인다.
오, 영혼석 버프, 그 다음에 랜덤 5성 등불 획득했고요. 네, 블러드스톤 21만 개 획득했고요. 영혼석 23만 5천 개 획득했고, 황금열쇠 73개 획득했고요. 그 다음에 획득, 이렇게 아이템 획득하면 뭐 재밌습니다. 검은 열쇠, 아, 검은 결정이구나. 검은 결정. 잠깐만, 이거 좀 뭐 up할 수 있지 않나? 이걸로 또 up 좀 더 해야 되겠는데요. 제가 어디 갔지? 컨텐츠 들어가가지고, 소드래곤, 소탕, 예, max 소탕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는 게 있지? 정령 드래곤도 획득했나? 소탕, 예, 소탕 하고요. 이렇게 하면 능력치들이 조금씩 더 오르니까요. 혼돈의 포식자도 있나? 아, 소탕, 예, 소탕 돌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뭐뭐 있지? 뭐뭐 있지? 천계 실험실 온라인 레이드, 소드래곤, 정령 드래곤. 다 했잖아. 소드래곤도 소탕 다 했고. 그러면 캐릭터 능력 올려야겠습니다. 정령의 계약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요. 네, 올려주고, 스킬은 없고, 가방에서 장신구 들어가가지고 혼돈의 귀걸이가 지금 제가 뭘 올려야 되냐면은 여기 올리다 말겠습니다. 예, 이거 끝에서 네 번째 거 요거 레벨업 시켜야 됩니다. 아, 이거 아직 안 되네. 불멸 반지 up할 수 있죠. 지금 어디 갔지? 1, 2, 3, 아, 이거. 네, 완료. 일단 완료했습니다. 이 4 만들고 나면 그 다음 게 뭐더라? 이게 순서가 있어갖고, 아, 어렵습니다. 이게 4 만들고 나면은, 딱 가운데 게 4 만들어야 됩니다. 1, 2, 3, 4, 5, 6, 7, 8, 8번째 반지. 1, 2, 3, 4, 5, 6, 7, 8번. 요 반지를, 예, 요 반지를, 한 개 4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효율이 다 있어가지고요. 그 순서를 따라줘야 됩니다. 자, 캐릭터에서 능력치 내 정보를 보면은 2966억이네요. 그럼 천계 실험실 좀 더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425단계고요. 자, 자동 사냥으로, 네, 쭉쭉쭉쭉. 그 다음 획득한 게 크리스탈, 뭐야? 죽었나? 뭐, 괜찮습니다. 어차피 여기 뭐 다 똑같아가지고요. 예, 또 클리어해서 보상받을 검은 열쇠, 뭐야, 공격 안 하고 있어. 자, 공격. 봉인의 제라핌 잡았고, 고르디안 해머 8개 획득했고요. 그 다음에 처형자 마족 등서 잡으면 뭐 주나? 네, 검은 열쇠 8개 받았고요. 타락한 영혼의 사역자네요. 요거 잡으면 업손 25개인가? 네, 받았고요. 갈망하는 영혼 또 잡아서 15단계 보석 획득했고요. 또 입장. 아, 이제 두세 마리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타락한 영혼의 인도자 잡으면 장비 드랍 확률 버프, 뭐 버프 엄청 많이 생겼네요. 사냥 열심히 돌리라 이 말이죠. 프리핑 잡습니다. 프리핑 잡히나? 17조, 오, 경험치 버프 획득했고요. 별로 돈 안 되는 <laughs> 경험치 버프입니다. 엘파워드, 얘는 못 잡나? 8초 남았는데 잡아서 보석 버프.
아이, 보석 버프가 뭐니? 예. 이거 하나 남은 거는 찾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렇게 하고요. 가방에 들어가 가지고 일괄 승급 하고요. 일괄 승급 해봤자 신 1등급 90 하나 획득했네요. 요걸로 저거 할 수 있나? 더보기에서 제작해서 깨달음의 깨돌 잔뜩 또 만들었습니다. 역시 깨돌은 좀 진짜 요즘 여러분들도 엄청 깨돌 만드실 텐데요. 풀멜 반지 내가 몇 번째라 했지? 이걸 4, 1, 2, 3, 4, 5, 6, 7, 8. 예, 한 개 돌파. 예, 한 개 돌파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4 만들어야 됩니다. 아, 이게 뭐야. 36개 컨텐츠 들어가서 36개 레이드 입장. 예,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이 패치되고 났더니 할 게 너무 많아져 가지고요. 네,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다시 하기. 네. 예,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처음에 참 손대기 싫을 거예요. 이게 전체가 한번 확확 바뀌고 나면은 그래도 해야 된다는 거. 그거 하고 나면은 많이 강해진다는 거. 참 이게 마이너스 패치가 없는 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이라, 그리고 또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오랜만에 굉장히 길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신 키우기가 재미가 있어요. 다양하게. 그래서 꾸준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앞으로도 자주 영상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긴 영상인데 끝까지 봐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